인사이트 이소현 기자. 그룹 멤버 공찬이 팬에게 달콤한 멘트를 날려보는 이를 훈훈하게 했다. 지난달 30일 열린 대구 지역 팬 사인회에서는 공찬이 팬들과 가까이 마주했다. 이날 공찬은 한 팬에게 모태솔로로 살아가면 어떤 기분이냐는 질문을 들었다. 공찬은 나 모태솔로 아닌데 라고 반박하더니 매일매일 연애하고 있다는 폭탄 발언을 던졌다. 이에 팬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반응을 보이자 너와 함께라는 말과 함께 윙크를 날렸다. 공찬과 마주보던 팬이 립서비스라고 대답하자 공찬은 손을 꽉 잡으며 립서비스 아니거든 이라고 발끈하는 모습을 보였다. 처음 만난 팬에게도 남자친구처럼 다정히 대하는 공찬의 모습에 팬들은 부러워하는 반응을 보였다. 한편 1993년생.